내 모든 것 나의 생명까지 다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님 제 안에서 이제 내 영혼 자유해 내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며 예배하리. 어린 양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내 모든 것, 내 모든 것 나의 생명까지 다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 임재, 주 임재 안에서 이제 내 영혼 자유해 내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며 예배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어린 양 어린 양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위대한 자유는 우리 스스로 얻은 것이 아니고 누군가의 피값으로 지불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십자가에서 달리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서 진리 가운데 자유를 누릴 수 있음을 고백합시다. 감사합시다. 그리고 또한 주의 마음 가운데 있는 순교의 피로 부르짖고 있는 저 북녘 땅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모든 억압과 모든 멍에가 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저 땅의 모든 우상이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함께 자유롭게 주를 예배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열방 가운데 하나님, 핍박 가운데 있는 교회와 성도들 가운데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는 역사가 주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름 외치며 기도합시다. 주여.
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당신을 예배하는 기본들, 하나님 당신을 예배하는 하나님 그 모든 상황들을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것은 아버지의 은혜입니다. 아버지의 은혜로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직도 예배를 억압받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 가운데 찾아가셔서 아버지 그 나라 가운데 찾아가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하나님 널리 널리 전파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곳 가운데 당신의 성령의 능력의 권능으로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받은 값없는 은혜는 우리가 빚진 자입니다.
아버지 그 나라 가운데 아버지를 예배하는 자유함이 하나님 넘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선교사님들이 우리를 위해서 주님 핏값을 지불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 복음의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아버지시여 그곳 가운데 아버지 사랑하는 마음이, 아버지 예배하는 마음이 하나님 하나님 솟아날 수 있도록, 넘쳐날 수 있도록, 같이 흘러내릴 수 있도록 성령의 자비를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저 북한 땅에 주님 자유케 하시옵소서. 모든 멍에와 포로가 된 것들이 풀어지게 하시옵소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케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자비를 부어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오 하나님 아버지, 저 북녘 땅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눈먼 자가 다시 보게 되는 역사가 있을지어다.
아버지 북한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어주시옵소서.
여호와의 영이, 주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였사오니, 한국교회에 임하였사오니, 주여, 저 북녘 땅에 모든 엇갈린 것들이 부러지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자원주의 영광이 온 땅 위에 하나님 이 땅에 흘러왔습니다. 하나님의 저 땅에 흘러왔습니다.
하지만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더욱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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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그 땅을 불쌍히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는 원수를 보복하는 해, 실현의 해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 땅을 묶고 있는, 붙들고 있는 모든 사악한 영들아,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그 땅을 불쌍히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간구를 들으셔서 하나님 아버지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아버지의 성령의 능력이 하나님 그곳 가운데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더럽고 악한 사탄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악한 공산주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우상숭배에 무너질지어다. 하나님, 저 북한을 붙들고 있는 사악한 체제를 무너뜨려 주옵소서.
예 주님, 예 주님, 예 아버지,
하나님, 우리 형제자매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정치범 수용소에서 팔만 명의 십만 명의 고통받는 형제자매들을 지켜주옵소서.
예, 예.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주님, 아버지, 우리 두 번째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 또 집안에 어, 또 많은 활동하지 못하고 어, 일시적으로 어, 격리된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이것은 자발적으로 우리가 하는 것이지 지금 우리가 잃은 것은 거의 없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마음껏 소리내어 기도할 자유가 있습니다.
네.
마음껏 우리 원하는 대로 예배할 자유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 인터넷 기술을 통해서 실시간 영상을, 예배를 제공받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모든 기술과 이 모든 은혜를 주님을 예배하는 도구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주를 위해 쓰지 않으면 오히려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는 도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컴퓨터와 스마트폰, 거룩한 예배의 도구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모든 은총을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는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기도합시다. 우리에게 주신 직업과 학업과 모든 우리의 관계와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도, 모든 것들이 주님을 섬기기 위한 도구로, 주님의 받은 복을 흘러보내는 통로로, 주여 내가 받은 은혜가 바로 정말 아직까지 복받지 못한, 예수를 알지 못하는 자들을 위한 주님 통로로서 우리에게 주신 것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흘려보내는 자가 되게 하시옵소서. 나의 생존만을 위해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안전할 수 있을까요? 주님, 이렇게 머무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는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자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빛을 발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통하여 영혼을 살리시옵소서. 이 세대를 변화시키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를 위해 싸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자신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경건하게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땀 흘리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가 어떤 유혹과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를 부르신 뜻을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무엇을 해야 할지 하나님 알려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상황을 돌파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머물러 있지 않게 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택하신 이유를 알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 우리가 당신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바로 거주하며 머물러 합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건강, 우리에게 주신 수많은 은혜 주를 위해 사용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당신을 알리고 전파하기 위함입니다.
주여, 건강 가운데 사용하기 원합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을 사용하기 원합니다.
복음으로 부르셨사오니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예배자의 삶, 거룩한 예배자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이 거룩한 땅 위에 아버지를 역사 전파하기 원합니다.
거룩한 제사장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거룩하신 그 성령 하나님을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우리의 기도로 하나님 부르기 원합니다.
아버지,
성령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충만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충만히 임재함으로 하나님 우리가 거룩하여짐으로 당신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사용하게 해주시옵소서. 예, 주님, 우리가 가진 것들을 통하여 당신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당신을 증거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당신을 노래하고 당신을 그 아름다우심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곳 가운데 우리가 거주하는 자가 아니라 머물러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사역하는 자가 아니라 당신을 노래하는 자가 당신의 복음을 전하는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 하나님, 우리가 받은 이 그동안에 누렸던 특별한 은혜, 하나님 오늘이 지나면 하나님 그것을 도로 가져가신다 해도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불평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에게는 이미 우리 이 한국 땅에 살았던 어떤 그리스도인보다 많은 축복을 하나님 은총을 받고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님께 받은 이 은혜와 은총을 아버지 우리 자신을 위해서 소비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우리 자신의 어떤 쾌락을 위해서 하나님 나 자신에게만 초점을 맞춰서 살아가는 그런 자들 아니라 주님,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 열방을 축복하는 주님의 제사장 나라로 우리를 사용해 주옵소서. 하나님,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하신 주님, 주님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교회에게 주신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권세, 아버지 어둠에 처한 자들을 살려낼 수 있는 그 능력을 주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국교회 젊은이들이 일어나 주여 통일을 이루게 하시고 저 아시아와 열방까지 복음 전하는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 가운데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네.
하나님, 흩어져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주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사 주님 모든 죄의 유혹으로부터 지켜 주옵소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려는 수많은 유혹 가운데서 하나님 거룩한 예배자의 삶을 지켜내고 사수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절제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희생하고 섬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우리를 연약하오나 주님은 강하시오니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주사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거룩한 예배를 사모하는 모든 자들 위해, 통일한국과 선교한국을 이룰 청년 세대 위에, 열방 가운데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네.
아멘. 네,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을 통해서 보시는 모든 우리 예배자분들 하나님 은혜 가운데 귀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